안녕하세요, CenterLord입니다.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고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글라스 기브넨 8인 레이드 일정이 잡혔습니다. 4월 24일 다음 주 목요일이고요. 티저 영상은 제가 올려드린 것과 같습니다. 자세한 공략은 맨땅에 헤딩을 해봐야 알 것 같은데 타임 어택형 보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총 8명이서 땅이 모두 무너지기 전에 잡아야 되는 것 같고요. 단순히 딜러만 데리고 가는 게 아니라 탱커, 힐러, 버퍼 이렇게 골고루 섞어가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8인 레이드는 4인 레이드에 비해서 버프를 넣을 경우에 엄청난 효과를 보게 되므로 지금 약간 소외되고 있는 버퍼나 debuffer 계열 클래스한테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알려져 있는 버퍼가 전사, 음유시인, debuffer가 악사로 알고 있죠. 저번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탱커가 탱을 하고 딜러는 적절한 자리를 잡고 바닥을 피하면서 딜을 하고 힐러 또한 마찬가지로 힐을 주면서 레이드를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장판이 깔리는 기술을 많이 쓰는데 다 피해주면 되고요. 전투 장소를 계속해서 파괴시키기 때문에 타임 어택 요소가 도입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공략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땅이 모두 사라진다든지 더 이상 바닥을 피할 장소가 없어서 전멸하게 된다든지 그런 요소가 있겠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보상인데 이번에는 과연 어떤 보상이 나올까? 어비스가 장신구를 주기 때문에 글라스 기분에는 엠블럼을 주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아니면 상위 등급 아이템도 줄 것 같고 아주 기대가 됩니다. 멋진 룩변 아이템을 줄 수도 있죠. 다행히도 5월 초가 아닌 4월 24일이기 때문에 그날 서버 오픈하자마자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기다리고 있던 컨텐츠니까요. 그리고 동시에 신규 클래스 도적 티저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도둑 고양이가 나오고요. 도적이 등장해서 도둑질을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도적 클래스가 어떤 클래스인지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인데요. 훔치기 스킬도 있을까요? 어쨌든 도적 계열 전직이 3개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중에서 제가 하나를 가장 괜찮아 보이는 걸로 전직을 할 것이고 나머지 하나는 부캐로 키워볼까 싶은 생각이 있어요. 지금 부캐 하나도 만렙이거든요. 그렇다면 전직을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장신구겠죠. 왜냐? 도적 스킬이 필요할 거니까요. 따라서 최대한 다이스를 모아놔야 됩니다. 특히 장신구 다이스. 마찬가지로 장신구 룬도 잠궈놔야겠죠. 도적 출시하고 나서 승급을 해야 도적 스킬이 나올 확률이 있을 겁니다. 근데 또 모르죠. 장신구 변환 패키지가 나올 수도 있어요. 1회에 한해서. 보통 신규 클래스 나오면은 클래스 전직을 쉽게 하라고 각종 패키지를 팔곤 하는데 마비노기 모바일은 잘 모르겠네요. 그런 걸 지원하지 않았지. 던파 모바일은 지원하지 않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리니지는 지원해요. 사실 리니지 라이크 계열은 신섭이 나오거나 신규 클래스가 나올 때가 수급하는 날이죠. 다양한 패키지를 판매합니다. 이 게임은 나와봐야 할 것 같은데. 그리고 방어구랑 무기 다이스는 지금 까도 되긴 한데 도적이니까 경갑일 거 아닙니까? 지금 경갑을 쓰는 클래스는 상관없을 것 같고 천이나 중갑을 쓰는 클래스는 일단 다이스 방어구를 다음 주에 까는 게 좋을 거예요. 물론 지금 까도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도적이 정확히 천을 입을지 경갑을 입을지 그것도 아직은 알 수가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까버리면 모든 종류의 방어구를 보관을 해야 되잖아요.
따라서 방어구랑 장신구는 도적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도 몇 개 남겨놓으면 좋은데 미리 까도 상관은 없어요. 제가 테스트 해봤습니다. 일단 본인이 끼고 있는 가장 높은 수치, 이게 저장이 돼요. 1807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까는 다이스는 1807 이상이 나옵니다. 그렇게 까면 깔수록 1940까지 올라가죠. 근데 만약에 무기를 바꾸면 어떻게 되냐? 예를 들어 쿼터 스태프에서 단검으로 바꿨을 때 다이스 수치가 초기화 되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무기를 바꿔도 이 수치는 저장이 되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1807인데 만약에 단검을 장착을 했다. 그리고 무기 다이스를 까도 1807 이상의 단검이 나온다는 거죠. 다만 룬 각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3소켓짜리 도적 무기가 필요해요. 따라서 무기도 지금 당장 급한 거 아니면은 다이스 까지 말고 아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에 아껴 놓으신 분들은 다음 주 어비스 보상으로 또 받을 거 아닙니까? 그것도 잘 가지고 있다가 목요일날 클래스 변경하시면 되는데요. 클래스 변경이 생각이 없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것, 클래스 체인지 하는데 과연 비용이 얼마나 들까? 인데요. 무소과금 분들이 많이 고민이 되겠죠. 제가 직접 해봤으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클래스 체인지는 돈이 많이 들어요. 특히 어디서 많이 나가냐면은 무기 강화에서 많이 나가요. 무기 종류가 다르면은 성능 주입이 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도적으로 갈아타면은 이거는 부수거나 아니면 그냥 둬야 돼요. 물론 부수면은 파편은 주는데 딱 12강까지 강화할 수 있는 파편만 주고 중간에 실패한 것들은 안 쳐줍니다. 그래서 실제로 부수더라도 들어오는 파편의 양은 얼마 안 되죠. 따라서 파편이나 골드 또는 강화 촉매가 없는 분들은 많이 준비를 해놔야 됩니다. 거기서 돈이 많이 들어가죠. 그것은 이렇게 패키지로 팔고 있으니까요. 즉 무소과금은 사실상 힘듭니다. 운이 따라주지 않는 이상. 하지만 지금부터 모으면 되긴 해요. 일주일 남았으니까. 그 다음에 골드가 많이 모자라기 때문에, 왜냐? 개조해야 되죠. 강화 새로 해야 되죠. 룬 각인, 룬 승급 다 해야 되죠. 따라서 골드 패키지까지 사야 될 수도 있습니다. 즉 클래스 체인지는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본인의 클래스를 만족한다면 굳이 도적으로 바꿀 필요 없죠. 제가 직접 보여드릴 테니까 방송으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부캐 포함해서 최소 2개의 도적 클래스를 해볼 생각이에요. 전직은 3개일 테니까요. 이거 외에도 짜잘한 팁이 있을 경우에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서 과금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런 것들 있죠. 월간, 주간, 다이아로 하는 꽝소환보다는 싸거든요. 따라서 전설이 갖고 싶은 분들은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월간이나 주간을 미리 사놓으세요. 이번 주에 사고 다음 주에 사고, 월간도 그냥 사놨다가 다음 달에 또 사고, 그렇게 모아서 하면은 원래 기대값의 3분의 1 정도로 전설을 뽑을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보면은 또 매일매일 사는 게 있잖아요. 반값이잖아. 이런 것도 구매해두면 좋죠. 급하게 전설을 뽑겠다고 하면은 패키지 내에서는 절대 안 나오고요. 깡소환을 많이 해야 되는데 진짜 최악이라고 가정했을 때 패션은 200~300만원, 펫은 300~400만원 정도 듭니다. 펫은 패션보다 가격도 비싸고요. 확률도 낮아요. 따라서 전설 패션과 전설 펫을 다 뽑는데 드는 비용이 500만원을 생각을 해놔야 됩니다. 남들 50만원에 뽑았으니까 나도 50만원에 뽑아야지.
택도 없는 생각이고 무조건 500만원 쓰겠다는 가정하에 지르시기 바랍니다. 한번 지르면 멈출 수 없어요. 나올 때까지 질러야 되기 때문에 100만원에 뽑으려고 하다가 중간에 멈추는 일이 없도록 차라리 지금부터 미리 패키지 같은 걸 사놓고 다음 달이나 그 다음 달 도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할 거예요. 깡으로 도전하기에는 부담이 많이 됩니다. 과금을 할 때 하더라도 효율적으로 하자. 이 게임은 경쟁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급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일단 다음 주 4월 24일에 제가 진하게 도적 클래스 변경과 글라스 기반의 레이드를 진행해 볼게요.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후발주자 분들이 많아서 어비스를 아직 못 깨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따라서 이번 주 일요일에도 저번 주에 했던 것처럼 어비스 입문 버스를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주까지도 할 수도 있고요. 어려움이랑 매우 어려움은 진행하지 않습니다. 입문을 도와드릴 테니까 어려움, 매우 어려움은 스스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레이드 필요 스펙은 최소한 전설 무기 정도는 장만해 두거나 전투력 2만 이상은 찍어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지금 기준으로 최종 컨텐츠니까 어느 정도 준비를 좀 해놔야겠죠? 1.7로 입문 3번 돌고 열심히 게임하면은 2.0도 그렇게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특히 전설 무기가 있다면은 종류에 상관없이 강화를 12강 정도 때렸을 경우에 2.0은 그렇게 어렵지 않죠. 지금도 고로케 엠블럼이냐 장신구냐 무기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어디까지나 지금 현재가 즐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나중이 있지. 나중을 대비한다고 지금 재미없게 플레이하면은 나중도 없어요. 엠블럼 별로 없는 사람이 엠블럼 고로케 하겠다고 전설 무기도 없이 게임하면은 딜 안 나와서 민폐 끼치고 게임도 재미없습니다. 그런 분들은 엠블럼 전설 받기 전에 10중 8구는 접어요. 그래서 본인이 과금을 많이 하지 않는 이상 무소과금은 그냥 무기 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전설 무기가 있다 그러면 그냥 엠블럼 가시면 되죠. 클래스 체인지 하고 싶다면 장신구 해보는 것도 좋고요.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다르니까 현명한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말하는 게 다 정답은 아니에요. 참고로 도적 계열은 독 데미지로 공격을 하는 도트딜 전직이 있고 타격 그리고 암살 딜 전직이 있을 겁니다. 당일에 나오는 스킬 보고 제가 한번 추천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